안녕하세요, SEVY입니다. 오늘은 끌어올리기 무늬, 걸어뜨기라고도 불리는 무늬를 배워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제가 한길긴뜨기로 뜬 편물을 준비했고, 지금 한길긴뜨기로 이렇게 두 개 떠준 상태예요. 옆에 끌어올리기 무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한길긴뜨기와 동일하게 실을 살짝 걸어주고, 지금 얘랑 얘 위에는 한길긴뜨기 사슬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면 원래는 여기 넣어야 할 차례예요. 근데 우리는 끌어올리기 할 거니까 여기 넣지 않고 이 몸통 부분, 몸통 부분을 이렇게 뒤로 약간 비녀 찌르듯이 이렇게 뒤로 찔러줘서 이 상태에서 한 가닥을 가져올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원래 한길긴뜨기를 했던 그 텐션으로 잡아당기면 좀 짧게 나와요. 왜냐면 얘는 이렇게 뒤로 한 바퀴 이제 걸어준 애기 때문에 기존의 코 높이만큼 충분히 빼내주세요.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듯이 두 가닥을 한 번에 빼고, 이번에는 또 두 가닥 한 번에 빼고 이렇게 해서 볼게요. 이 한길긴뜨기는 요 아랫단의 코의 머리에 이제 올라왔잖아요. 근데 얘는 몸통 쪽을 이렇게 뒤로 감싸면서 올라, 올라오는 애라서 조금 더 입체감이 있고 두툼하게 나와요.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. 한길긴뜨기랑 거의 똑같아요. 이제 그 코를 넣는 위치가 다를 뿐이에요. 바늘 넣는 위치를 한번 감아주고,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옆으로 넣어서 그 다음부터는 한길긴뜨기랑 동일하게 한 가닥 빼서 좀 충분히 빼주고, 그리고 두 가닥 빼고 또 걸어서 두 가닥 빼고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을 걸어서 여기 뒤로 푹 찔러서 충분히 빼고, 걸어서 두 가닥 빼고, 걸어서 두 가닥 빼고. 우리가 지금 걸어뜨기 이렇게 끌어올리기 무늬 세 개 만들어줬어요. 그럼 옆에 비교되라고 한길긴뜨기 보여줄게요.
보시면 물론 이 코 높이는 동일하게 나와야 돼요. 한길긴뜨기 <clears throat> 높이만큼 요 끌어올리기 무늬를 충분하게 다리를 빼주셔야 돼요. 만약에 한길긴뜨기랑 끌어올리기랑 한 단에 섞여 있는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게 색깔이 다른 실로 하니까 요번 단에서 얼마만큼 길이가 쓰였는지 한눈에 보이잖아요. 끌어올리기가 조금 더 긴 느낌으로 길게 빼주셔야지 한길긴뜨기랑 맞춰주실 수가 있어요. 요 텐션 조절을 잘해서 적절히 섞으면은 끌어올리기 무늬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무늬가 많으니깐요. 요거 활용 잘 하셔서 예쁜, 어, 작, 어, 작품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비였습니다.